부천입니다. 자, 완벽 풀옵션, 완벽 세금 지원으로 초대합니다. 전액대출 무입주 현장입니다. 자, 고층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단 3세대만 남아 있어요. 남양세대, 부천역 6분 거리에 위치되어 있는 역세권입니다. 자, 이제 부천역에는 무입 현장이 거의 남아있지가 않네요. 여기 현장은 각 방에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몸만 오시면 되세요. 집판다가 완벽 풀옵션으로 채워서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부결이 나셨나요? 자, 저희 집판다와 계약하시면 해약 없이 완벽하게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1호선 부천역 최고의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초역세권 아래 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안내하고 상담 도와드릴게요.